당신은 WRC를 타세요. 제가 위에서 경로를 알려줄게요. 제가 방향을 알려줄 테니 최대한 빠르게 달리면 돼요. 그게 바로 랠리죠. 아, 잠깐만요. 우선 오른쪽 급커브가 있어요. 오른쪽 급커브. 아니, 이게 아니지.
좋아요. 저도 그 생각 중이었어요.
그래요. 아, 보자. 지금 분화구로 내려가고 있어요. 쭉 가다가 점프하로 우회전하시면 경로로 돌아올 거예요. 다음 페이스노트예요.
<laughs> 이번엔 제가 더 빨랐네요.
모래 언덕 3개를 넘어갈 거예요. 점프 조심하세요. 계속 직진해서 도로를 지나면 다시 비포장길이에요. 앞에 있는 게이트를 부수고 점프하세요. 물가에 착륙할 땐 각별히 조심하세요. 그런 다음 시멘트 트럭에서 크게 좌회전하세요. 그러면 도로가 나와요. 드론쇼가 시작됐어요. 그래도 운전에 집중하세요. 다음은 우회전이에요. 됐어요. 거의 다 왔어요. 곧 페스티벌이에요.